안녕하십니까. 눈먼카고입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조관입니다.
오늘 날씨가 좀 쌀쌀했어요.
네.
아침에 비가 와서 그런지.
근데 요즘은 날씨가 계속 그런 것 같아요.
근데 일기예보를 보니까 이번 비를 마지막으로 날씨가 확 올라가더라고.
네.
야, 내가 5월이 이렇게 추운가 의심했는데
네.
좀 약간 이상기온 같아, 지금이.
나는 뭐, 내 몸이 안 좋은 줄 알았어.
<laughs>
왜 이렇게 뭐 추위를 타지? 막 이러면서.
그렇지. 나는 어제 자면서 전기담요에 불 놓고 잤네. 아이, 서늘하더라고. 하여간 내일부터는 기온이 올라간다. 그런 의미에서 시작하시죠. <laughs>
오늘은 또 어때 재밌는 거 있어요?
항상 재밌다니까. 항상.
누구 기준으로?
내 기준으로. <laughs> 빨간색, 빨간색.
빨간색,
상하이 운임지수가 6주 만에 빨간색이 됐습니다.
예.
그러니까 지난번에 설 지나고 한 주 올라갔다가 5주를 내려갔다가 다시 5주를 올라갔다가 지금 빨간색이 됐어요.
예. 네. 예. 네.
근데 빨간색 잘 보면 5.58이야.
예. 그러니까 거의 약보합 뭐 이러나?
그러니까 이거는 빠졌다기보다는 상승이 주춤한다라고 보는 게 맞는 것 같아. 특히 보면은 종합지수는 3100.74에서 3095.16, 아직도 3000대를 유지하고 있고, 유럽은 4630에서 4678, 48포인트 상승, 지중해는 4705에서 4803, 98포인트 상승. 그런데 이제 미서부가 5023에서 4608, 415포인트 하락. 미동부는 6419에서 7036, 617포인트 상승. 미서부가 7000을 돌파해서 이제.
그러니까 대부분 그 오른 게 눈에 더 들어오는데 지수는 떨어.
저 노란색은 뭐냐면 유럽, 지중해, 미동부가 노란색이잖아 지금.
저게 최고치잖아.
이게 최고치. 미서부는 지난주에 최고치.
근데 지금 이번 주가 415포인트 빠졌는데 미동부는 617 올랐으니까 더 올랐잖아.
그러네.
그러면 저기 플러스가 돼야 되는데 왜 마이너스냐 그러면 상해 운임지수는 이게 가중평균이에요. 가중치가 다 다른데
그래서 저기 West Coast 저는,
유럽하고 미국 West Coast가 20% 가중치를 주고 전체 100에서 그다음에 지중해는 10% 가중치, 미동부는 7% 가중치를 주고 있어요.
음, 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미서부가 가중치가 높으니까 나머지 다 증가한 거를 제게 다 까버린 거지.
음, 그렇구나.
그래서 이제 이 지수상으로는 사실 마이너스지만 유럽, 지중해, 미 동부가 다 플러스고 사상 최고치를 기록했기 때문에 이 실무 현장에서는 지금 굉장히 힘들어요. 지금
올랐다는 느낌이 들 거고, 그 다음에 저기 미국 저기 서부 저것도 실제로 비용이 얼마나 드는지를 갖다 봐야지, 저 운임 지수에 들어가는 운임만 봐가지고는 또 안 되는 거잖아요, 저게.
미국 같은 경우에는 오늘 내가 만난 사람 말 들어보면 조금 뻥이 있는 것 같긴 한데 지금 부킹 넣으면 8월달 배가 나온다네? <laughs> 지금 5월이잖아. 5월. 5월달 <laughs> 망하면 당연히 끝났고 6월달 이미 끝났고 7월달 배가 나온다고 그랬네.
아이고야,
그냥 8월달로 배로 들어온 것 같아. 이게 왜 그러냐 그러면 미국은 기본적으로 계약으로 움직인단 말이에요.
아이고야.
Service contract. 그러니까 대형 화주라고 대형 forwarder들이 대부분 다 계약으로 지금 움직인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계약이 한 7, 80% 좀 깔려있다고 밑에 지금. 그 다음에 이제 소형 화주들이 이제 들어오는데 소형 화주들이 계속 들어오니까 계속 밀리는 거에다가 지금 미국하고 유럽이 지금 항만에서 이 작업이 잘 안 되고 있잖아요.
음,
특히 미국은 내륙 운송에서 더더욱 작업이 안 되고 있고 컨테이너 회수도 잘 안 되고 있고. 근데 배들이 부두에 갔다가 작업이 잘 안 되니까 계속 외항 대기가 많아지잖아.
음,
그걸 이제 congestion이라잖아요. 그죠? 혼잡. 그래서 지금 배들이 지금 다 유럽하고 미국에 가 있는 거예요. 돌아와야 되는데 못 돌아오는 거예요, 지금. 제때 <laughs> 뭐
노래 한 곡 불러줘요. 그, 저기, 그, 눈먼카고님 고향이 어디죠?
부산 돌아와요, 부산항에.
예, 돌아와요. 한번 탁.
<laughs> 그러니까 이게 지금 배들이 계속 못 돌아오는 거야.
음.
배가 없어, 배가. 그러니까 지금 농담 반 진담 반 8월달 부킹을 지금 한다니까. 그러니까 이 틈을 타서 선사들이 프리미엄을 붙이는 거야. 모 선사는 지금 미국 가는 거 5,000불 더 내란다는데. <laughs>
이게 그렇잖아. 저게 저렇게 돼가지고 화주들이 힘들면은 뭔가 우리가 좀 이거는 도와줄게가 아니고 힘들어? 돈 더 내.
아니, 근데 지난번에 한번 얘기한 것 같은데 그동안에 화주들이 그렇게 해왔거든.
예. 예. 음.
선사들 계속 쥐어짜고 쥐어짜고 쥐어짜고. 그러니까 지금 한 10년, 20년 동안 선사들이 화주들한테 당하고 당하고 당하다가 지금 올 한 해 1년 동안 그냥 다 그냥 <laughs> 다 지금
그러니까 1년 동안 실컷 폈으면 갚을 만큼 갚지 않았나?
아직 좀 분이 덜 풀린 것 같은데.
아, 그래요? 좀 분이 덜 풀린 게 아니고 돈을 덜 벌은 것 같은.
Anyway.
<laughs>
<laughs> Anyway. 상하이 운임지수는 6주 만에 하락을 하였으나 이것은 하락을 했다기보다는 상승이 잠깐 주춤거리고 있다.
이만큼!
이렇게 봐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너무 올라가지고 지금 뭐, 예, 조정기 거치고 있다.
잠깐 주춤.
뭐 이런 거.
조정도 아니고 잠깐 주춤. <laughs> 올라가기 위한 잠깐 주춤.
그러니까 잠깐 섰다가 이제 올라가려고.
아, 그리고 진짜 아까도 얘기했지만 미 동부가 7천을 돌파했어요. 미국 동부는 지금 더 심하거든, 상황이 지금. 미 서부는 LA 롱비치가 막히니까 그 위에 있는 샌프란시스코, 더 위에 있는 시애틀, 뭐 타코마 이쪽으로 이제 좀 분산이 되는데 미 동부는 다 지금 난리기 때문에 어떻게 방법이 없어.
예. 저 파나마 운하로 통해서 간다 안 그랬어요?
자, 이제 외신에 또 이런 기가 나왔더라고. At least 2 more years of freight rates pain for shippers. 최소한 2년 더 해상운임이 shipper들을 괴롭힐 것이다.
괴롭힐 것이다.
화주들은 고통을 받을 것이다. 다 죽었어! <laughs> 그런 거지 이제. 글자 너무 작나?
볼 거예요.
Shippers must brace themselves. 화주들은 스스로를 준비해야만 된다. At least 2 more years.
아,
2년 이상 더
brace themselves가 뭐 준비해야 된다 뭐 그런 뜻이에요.
준비해야 된다. Brace가 저게
뭔가 이렇게 뭐 껴안고 뭐 준비하고,
우리 그 컨테이너에서 bracing이라 그러면 뭐냐면 화물이 컨테이너 안에 들어갔을 때 이 rolling pitching 때문에 움직일 수 있잖아요.
예.
그래서 못 움직이게 꽉 묶는 거를 bracing이라 그래.
그러니까 자기 스스로를 붙들어 매야 된다 그런 느낌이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Elevated freight rate, 올라오고 있는 운임, tight supply, 아주 타이트한 그 공급, 선박 공급 말하는 거죠. According to Drewry.
요새 드루이가 저 자주 보이네.
요즘 드루이가 난리네. 그래서 드루이에 의하면 하여튼 최소 2년 이상 이 상승 중인 운임에 대해서 화주들은 must, 준비해야만 한다.
그 드루이가 뭔가를 얘기하는 게 아니고 드루이에 대해 기사를 눈먼카고님이 인용을 많이 하는 거 아니에요?
아니지, 드루이의 기사를 인용한 외국 뉴스를 내가 인용한 거지.
아,
<laughs>
그러니까 이제 드루이를 많이 찾아간다는 얘기네. 이제 그 기자들이.
있는 대로만 썼기 때문에. 그래서 드루이가 predict, 예상하기를 average rates will increase about 23% this year. 올해 약 23% 정도 운임 오를 거다. 지금도 많이 올랐는데
와, 23%.
4분의 1이 또 오른다는 거지. 또.
와.
그러나 for some head haul routes, head haul이면은 아시아에서 유럽 가고 아시아에서 미국 가는 요 루트를 이제 보통 head haul이라 그러는데
그러니까 이게 저 물건이 그러니까는 뭐 실려서 출발하는 루트가 head haul이고, 그 다음에 여기 이제 빈 컨테이너가 돌아오는 쪽이 backhaul 뭐 이렇게 되는 거예요.
메인 항로, 메인 항로. Backhaul.
그러니까 아시아권에서 이제 막 물건 차곡차곡 챙겨가지고 막 쫙 가면 거기서 빈 컨테이너 들어오고, 그러고 보니까는 아시아 사람들은 저기 등골을 갖다가 저기 서양 사람들이 등골 뽑아 먹나 봐요. 물건은 그쪽으로만 쭉 가고 이쪽으로 안 들어오고.
대신 돈이 오잖아, 돈이.
그러니까 얘네들은 뭔가 하는 것도 없이 그냥 돈을 어딘가에서 뽑아 먹었으니까 돈만 주고 그냥 물건을 가져가는 거지. 결과적으로 우리가 물건을 갖다 뼈 빠지게 만들면 걔네들은 사가다 쓰기만 한다는 얘기잖아요. 그
갑자기 이런 얘기를 또 하십니까? 지금 해운 운임 올라가지고 난린데 지금.
운이 몰라가지고 내 가슴이 아파가지고 그래. 왜 이렇게 많이 먹냐고 걔네들은 좀 더
아, 몰라. Anyway. 근데 head haul route에서는 그 hike가 would be substantially higher.
높겠다고?
더 높아질 거라고. 그러니까 아시아발 유럽, 아시아발 미국은 23% 이상 올라갈 거라고.
그렇겠지. 그렇겠지.
드루이가 얘기했습니다.
<laughs>
드루이가.
그 반대 방향 같은 경우에는 막 컨테이너 빨리 찾기 위해 가지고 일부러 싸게 주고 이제 가지고 올 거 아니에요.
아니, 카고를 안 싣는다니까.
카고를 안 실다, 안, 그러니까 빈 깡통 보내고 막 그럴 거 아니에요.
그 다음에 이제 운임은 내년에 아마 떨어질 것 같다.
Although not to pre-pandemic levels. 비록 팬데믹 전 수준까지는 아니더라도 내년에는 좀 떨어질 거다 이렇게 본다는 거지.
아, 아니더라도,
근데 왜 이게 팬데믹 이전까지 안 떨어지냐 그러면 thanks to the in-depth capacity management they fine-tuned during the pandemic. 팬데믹 기간 동안에 그 미세 조정을 했던 그 space capacity management 덕분에 운임이 팬데믹까지 안 떨어질 거다.
네. 그 얘기인가?
그 다음에 as well as the pricing discipline they have shown. 그러니까 이 팬데믹 기간 동안에 운임을 항상 높은 운임을 지금 유지하고 있잖아. 이런 훈련을 많이 해가지고 선사들이 공급도 조절할 줄 알고 서로 이렇게 눈치 보면서 운임도 안 내리고 이런 걸 이제 팬데믹 기간 동안 연습했기 때문에 운임은 팬데믹 시절 이전으로는 안 떨어진다.
그거 해석은 좀 이상해.
아, 뜻만 통하면 됩니다.
<laughs> 저거 문장 자체 <laughs> 뜻이 안 통하는데 저거
뜻만 통하면 됩니다. 아, 넘어가세요.
뭐 그런 걸로 넘어갈게요.
넘어가세요.
<laughs> 저는 좀 아니라고 보는데.
One small crumb of comfort for shipper is that carriers are potentially sowing
돈,
the seeds to shorten the bull run. 그러니까 뭐냐면 small crumb이라는 게 저게 아주 작은 부스러기더라고. 그러니까 화주들이 좀 편안함을 느낄 수 있는 조그마한 부스러기가 하나 있는데 그건 뭐냐 그러면 선사들이 잠재적으로 지금 씨를 뿌리고 있다.
예.
이 급등되는 운임을 이제 짧게 하는 씨를 뿌리고 있다.
음, 음, 음.
무슨 씨냐 그러면 they are enjoying right now. 지금 즐기고 있는 이 급등을 지금
그 예, 줄이는,
줄이는데 by over investing in new tonnage. 새로운 배를 많이 투자해가지고 그러니까 배를 지금 많이 짓는다는 거지.
어,
우리가 몇 주, 한두 달 전인가? 배 오다 안 한다 그랬잖아요.
예,
선사들이 지금 이 좋은 시절을 즐기기 위해 가지고 선사들이 신조 발주를 안 한다 그랬는데 우리가 그 말 하자마자 발주를 많이 한 모양이야.
음. 내가 한다고 그랬는데, 해야 된다고 그랬는데.
<laughs> 그래서 in 1쿼터에 올해 1쿼터에 캐리어들이 약 190만 TEU를 사인을 했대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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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신조선을. 이 대부분은 2023년에 delivery가 인도가 된다.
오.
그러니까 지금 이 상황에서 화주들이 약간의 편안함을 느낄 수 있는 건 뭐냐 그러면 선사들이 배를 많이 오더했고 그 오더한 배가 2023년에 나온다는 거다.
인도 190만 TEU는 어마어마한데?
바꿔 얘기하면 2023년까지는 안 빠진다. 그래서 최소 2년이라고 얘기한 거예요. 그러니까 또 저게 최소기 때문에 배가 나온다고 해서 꼭 빠진다는 건 또 아니라는 게 또 저게 함축되어 있는 거죠.
그것도 일본 조선소 이런 데서 만들면은 서고 막 그러잖아요.
지금 또 중국에서 많이 만들어.
중국에서 만들고 서고 막 그거 아세요? 그 우리나라에서 조선소에서 만든 상선하고 일본에서 만든 이지스 구축함하고 둘이 부딪혔는데 이지스 구축함 침몰한 거? <laughs> 우리나라에서 만든 상선은 멀쩡하고 일본에서 군함이 그냥 깨져가지고 지금 그것도 그냥 군함이 아니고 그 신의 방패 이지스
군함이 깨지고. 선생님, 선생님, 지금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지금 화주들이 2년 이상 더 고생해야 된다는 게 중요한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2년 뒤에 만들면은 그런 회사에서 만든 배가 나오면 또 그래봤자 화주가 고생이라는 거지.
그 다음에 retail cargo import set new record as economy recovers. 미국 얘기인데 소매 화물 import 수입 소매 화물이 신기록을 세웠는데 경제가 지금 회복되기 때문이다. 뭐 그런 얘기겠죠.
네.
또 그러지 않네. 이건 영어가 쉽더라고. 그러니까 계속되는 팬데믹에도 불구하고 대부분의 소비자들이 finance health가 좋다. 그러니까 재정 상태가 좋다는 거지.
어떻게 저럴 수가 있어. 미국에는 막 돈 찍어가지고 막 푸나 보다, 진짜.
And aren't hesitating to spend야. 소비하는데 전혀 주저함이 없다.
돈 쓰라 그러니까, 미국은.
NRF가 저게 National Retail Federation인가 뭐 하여튼 국가 소매 연합회 거기 이제 부사장이 저렇게 얘기했는데
예. 부사장이네, VP면.
more spending translates into more merchandise arriving. 보다 더 많은 소비를 한다는 것은 다른 말로 하면은 상품들이 우리나라 port에 많이 온다는 거다.
미국 입장에서.
미국 입장에서 our port니까. As retailers continue to meet increasing demand. 그래서 소매업자들은 증가하는 수요를 계속적으로 만나고 있다.
음,
그래서 cargo surge that began last fall. 작년 가을에 시작된 이 화물의 이 급증은 doesn't show any sign of stopping. 이 멈추는 어떤 징조도 안 보인다.
음,
Unfortunately, 불행하게도 disruption and congestion issues are also continuing. 그러니까 disruption이니까 이게 끊어지는 거니까 이 물류 사슬이 지금 끊어지는 거지. congestion 일어나고 터미널에서 못 나오고 철도 못 타고 철도 타도 내륙 기지에서 이게 또 delivery 안 되고 이게 계속 단절되는 이런 거 하고 congestion 항구에서 계속 지금 이게 단절되니까 복잡하게 되는 거지. 이런 이슈가 지금 계속되고 있다.
결론적으로 미국으로 화물이 엄청 몰린다.
엄청 몰린다.
선사 입장에서는 너무 좋다.
너무 좋다. 배 많이 찍어, 암만 배 많이 찍어도 찍어도 저런 현상이 생기면, 아니, 그 저런 3년 뒤에 나오더라도 저런 현상이 빚어지면 운임은 다운이 안 될 거 아니야.
배 아무리 찌어도 3년 뒤에 나온다. 그렇죠. 요런 사진을 내가 하나 갖고 왔는데, 뭐냐면 작년하고 올해하고 monthly retail imports니까 이제 월별 소매 수입을 보여주는 건데, 진한 색이 작년이고 밝은 색이 올해예요.
이건 또 뭐예요? 음, 음. 작년에는 그래.
작년에는 2월, 3월, 4월 이게 팬데믹 때문에 딱 빠졌다가 여름 지나면서 회복되잖아 지금, 그죠?
네네.
8, 9월 달에 회복이 된다고 이렇게 쭉 회복되는데 올해는 처음부터 좋아.
예.
처음부터.
그러면 또 쭉,
그래서 쭉 가서 9월 달까지 지금 9월쯤 되면 이제 작년하고 비슷해진다는 거지. 왜냐면 작년 9월 달에 올라갔으니까. 그러니까 좀 심하게 얘기하면 올해 내내 좋다. 선사들이 <laughs> 좋다. 그 다음에 retail sales number, 그러니까 소매 판매 숫자는 show consumer들이 spending a large portion of their stimulus checks. Stimulus checks가 재난지원금이더라고.
어, 그래요?
As well as savings that accumulated while staying home rather than going out and income from use. 그러니까 팬데믹 기간 동안에 밖에 안 나가고 집안에 있으면서 절약한 돈하고 그다음 재난지원금 나온 거 하고 그거의 상당 부분을 소비에 쓰고 있다는 걸 보여준다는 거지.
음, 네. 그렇네요.
그 다음에 새로운 직업에서 벌어들인 돈, 뭐 이런 것도 전부 하여튼 다 쓴다 지금.
그래서 또 다
This is turning out. 이것은 밝혔는데 to be a year of super growth. Super growth. Growth. 슈퍼 성장.
엄청난 예.
엄청난 성장을 한 해가 될 것이다. That will act as the driver of the global economy. 세계 경제의 드라이버니까 세계 경제를 이제 이끌고 간다는 얘기 되겠지.
뭐 저기 뭐 견인차 뭐 그런 느낌.
뭐 그런 것들로 act, 활동, 행동, 뭐 일으키는 뭐 그런 거에 super growth가 될 것이다.
그렇겠네요.
그러니까 미국이 소비를 엄청 해가지고 성장이 엄청 돼가지고 세계 경제를 끌고 갈
잡아 끌고 간다.
뭐 그런 얘기입니다. 결론적으로 미국이 엄청 쓸 것이다.
음,
그럼 누가 좋다?
선사가
선사가 좋다.
요거 뭐냐면 retail import니까 소매 수입 2004년부터 2020년까지 미국의 소매 수입이 증가한 걸 보여주는 거예요. 또 톡 빠진 게 저게 금융위기 때 2009년 톡 빠졌다가 회복되면서 엄청 올라간 거지 지금.
궁금한 게 있는데, 옷을 다 안 사고 소매만 사요?
<laughs> 그거 생각하다가 딴 얘기 안 했지.
<laughs> 아니, 뭔 소리예요?
<laughs> 그래서 이제 작년 보면은 작년에 여기 이제 마지막이 작년 건데
예?
요 수준이잖아요. 요 수준 지금.
예.
그런데 아까 보면은 올해는 처음부터 좋았잖아.
네네.
올해는 더 올라가 있는 거지 이제.
아, 그렇겠다.
여기는 아무 질러도 이게 화물이 안 가.
저 쑥 들어간 게 저 뭐예요, 저? 아니, 쑥 들어간 거.
여기?
금융위기, 저게? 아,
그래서 결론적으로 미국의 소매 판매는 계속 증가하고 배는 계속 모자라고. 그러니까 지금 실무에서도 보면은 유럽은 조금 상황이 나은 것 같아, 미국보다.
음,
한 한 달 뒤면 실리는 것 같아.
음.
미국은 두 달 뒤에 실리.
근데 아까 그러면은 그 상하이 운임 지수가 웨스트 코스트가 이렇게 좀 쪽 빠졌잖아요.
<laughs>
그것도 원래대로 또,
아, 그거는 왜냐면 지금 배들이 하도 LA가 막히니까 지금 all auto로 좀 돌아가는 배들이 지금 생기고 있고, 또 최근에 그 엑스트라 로드들을 많이 넣는 것 같아.
음, 음, 음.
전반적으로 좀 빠지지 않았을까.
그러니까 이제 그것도 다시 딱 회복하고 또 천장 뚫고,
회복돼. 아니, 회복이 안 되더라도 그냥 그 수준으로 가더라도 작년보다 훨씬 좋은 거 아니야.
예, 예, 그렇죠, 그렇게, 그렇죠.
물론 선사들이 지금 그렇게 안 해주겠지만 이번이 기회다 해가지고 더 받겠지만, 하여간 미국의 소매 판매는 줄지 않고 있다. 이상입니다.
아, 네, 고생 많이 하셨네요.
수고하셨습니다.
네.